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전 앞니 빠진 갈갈이입니다.
자, 오늘은 음, 이한이가 어떤 <laughs> 소리를 하는지 <laughs> 아, 들어보...
<laughs> 불안해. <laughs>
오, 큰일 났다. 어, 일단 카드 지갑이 빠졌고요. 어, 잠시만요.
오늘은 경구가 어떤 실수를 하는지.
어, 못 죽겠어요. 와, 큰일 났다요. 아, 이렇게 되면 카드를 오늘 못 쓰는 건가요? 아, 주웠습니다. 아, 살았어요. 음, 카드. This is 신한 알피엠 카드. 지금은 발급되지 않아요. 음, 카카오뱅크 카드.
근데
카메라 그 구도가 좀 이상한데 좋았어요.
제 아빠가 카메라 완벽한 사람 아니에요.
자, 지금 됐습니다. 네. 아, 코가 얼어가지고 요즘에 조금 추워요.
많이 추우시죠?
어제 추운데 축구를 했거든요. 음, 전 역시 축구를 좀 잘하는 것 같아요.
알아 죽어. 아, 내 아빠가 축구 선생님이에요.
보이시죠? 맨체스터 시티. This is Manchester City.
그리고
엘링 홀란, 홀란, 홀란.
홀란 섹시 마요 홀란.
<laughs> 그냥 우리는 뭐 되는 대로 살아요. 저도 요즘 조금 피곤해가지고, 아, 여기 보이죠? 에, 에, 에. 이거를 헤르페스라고 해요. 헤르페스. 에르메스 친구죠. 에르메스 친구예요. 네. 조금 요즘 피곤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저는 음, 축구학원을 운영하는데 요즘 새학기 준비하면서 좀 바빠요. 그러면서 지금 요즘 좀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죠.
아, 그리고 혹시 어제 축구 보셨나요?
아, 그리고 혹시 어제 축구 보셨나요? 초등학교 삼 학년 되는데 말을 이렇게 해요. 네.
아, 그리고 <laughs> 아니야.
아, 그리고 어, 이거 치지 마세요. 이거 영상 흔들리거든요. 어제 어, 한국 축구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다들 음, <laughs> 댓글 달 <laughs> 죄송한데 <laughs> 우린 아직 댓글 달 데가 없어요.
댓글로 남겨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저한테 전화 주세요. 네, 한국 축구 아, 좀, 네, 별로였습니다. 제가 볼 때는.
아, 그리고 제가 뭐 말해줄게요.
네, 네.
핵폭탄이 터지면 공기가 없어져요. <laughs>
갑자기 축구 얘기하다가 <laughs> 핵폭탄이 터진대요. 이 무슨 정신 나간 소리입니까 이거 지금. 핵폭탄, 아, 네, 핵폭탄이 터지면 안 좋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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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가 된답니다.
핵폭탄이 만도가 돼.
핵폭탄이.
<laughs> 만도.
핵폭탄이 터지면 만두가 된답니다. 만두, 여러분. 네.
만도.
아, 만도. 아, 만도.
만, 만.
코리아 만도. 코리아 만도.
아니 그거 말고, 아니 그거 말고.
어.
숫자 만도.
아,
영하 일 도, 영하 제한 만도.
원 헌드레드, 원 타우전드, 원,
밀리언.
밀리언이냐, 많이?
음, 백만인데 밀리언은?
어. 어?
밀리언은 백만인데.
그럼 만은 뭐냐?
만은 밀리.
어? 뭐 밀리의 서재냐? <laughs>
<laughs>
밀리의 서재야? 어? 만도는 어 만도 영어로 뭔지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 <laughs> 자, 오늘 오 분, 오 분 됐습니다.
음, 내가 댓글 만든.
자, 오늘은 바이.
빠이빠이. <laughs>